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
네.
네, 같이 불러줘요, 우리 미라클. 셋, 넷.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질 때에 그곳에 서 있던 너와 나 잔뜩 몰려 구름 색깔도 어딘가 오묘한 느낌이었지. 높았어요.
제가 방금 승희 언니 기분을 딱 느꼈어요.
네.
소정 언니 다음 파트가 저였거든요.
네.
아, 이게 다가온다는 느낌이 이런 건가?
아, 그런가요? 원래 한 방울 이 정도 안 되나요? 승희 씨 좀 더 낫나요?
아, 모르겠어요.
아니요, 더 높아.
이 정도 아니야?
더 높아. 이 정도 되지 않아요?
그거 집에 가서 얘기하세요. 여기서 언제까지 얘기할 거예요?
네. 그러면 소나기가 나왔고 또 다음 곡 준비한 곡이 혹시 또 유아 씨 뭐더라요, 저희가?
네, 그래서 저희가 우리 크리분들이 진짜 보고 싶어 할 만한 멋진 무대를 준비했는데요. 이번 공연에서 처음 보시는 그런 퍼포먼스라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맞아요.
미미야 도와줘.
네, 아마도 음원으로만 듣던 곡일 텐데 뭐라고요? 내 타이! 것 같다고요?
아니, 모른 척 좀.
아니.
모른 척 좀 하자. 어?
자, 크리들 생각하자. 자, 생각하자. 아까 1분도 안 푼 거야. 크리들 알겠지?
네.
자, 어떤 곡일 것 같아요? 모르시겠다고요?
아,
안타깝네요. 굉장히 멋진 이번에 퍼포먼스와 함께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. 궁금하시죠?
네!
역시 승희 씨 정말 궁금하다고 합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노래가 끝나고 다음 곡은요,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신나는 곡 메들리로 또 준비를 했으니까 계속해서 쭉쭉쭉 같이 달려보자고요.
네.
자, 계속해서 달려볼게요. 오마이랜드, Let's go!
Let's go!